대출에 관한 유용한 정보와 전략을 찾고 있다면 잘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출 읽어주는 남자 대읽남TV입니다. 1년 만에 기준금리가 동결되었습니다. 대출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도 알려드릴 텐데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2023년 2월 23일 한국은행은 기준금리를 3.5%로 동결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번 결정은 1년간 지속된 금리 인상으로 시장에 불확실성이 생긴 데 따른 것입니다. 한국은행은 연말까지 물가 상승률이 3%까지 떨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지만 공공요금과 국제유가 등을 중심으로 불확실성이 여전합니다. 대출을 고려하는 소비자들에게 기준금리 동결은 당분간 안정적인 금리를 지속적으로 기대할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는 추가 금리 인상으로 가계의 부담이 가중될 수 있다는 점을 우려해온 많은 이들에게 안도감을 주는 대목입니다. 그러나 특히 공공요금 및 국제유가와 관련하여 불확실성이 남아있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이러한 요인들은 여전히 인플레이션에 압력을 가할 수 있고 미래의 금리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비자들은 대출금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시장 상황에 대해 최신 정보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대출을 고려하고 있다면 꼭 알아야 할 행동요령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예산을 평가하십시오. 금리가 동결된 상황에서 자신의 예산을 면밀히 살펴보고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출과 수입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필요하겠죠. 둘째, 금융기관을 비교하십시오. 여러분의 요구에 가장 적합한 금융사를 찾기 위해 주변을 둘러보세요. 가장 유리한 옵션을 찾기 위해 다양한 금리, 대출 조건 및 수수료가 들어가는지도 살펴보십시오. 셋째, 고정금리와 변동금리를 고려해보십시오. 소비자는 고정금리와 변동금리의 장단점은 물론 대출기간, 중도상환 위약금 등 기타 요인을 따져보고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넷째, 가장 저렴한 금리를 찾으세요. 금리가 동결된 상황에서 가능한 최선의 거래를 찾기 위해 다른 대출기관들이 제공하는 금리를 둘러보고 비교할 좋은 시기입니다. 다섯째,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십시오. 대출을 받기 전에 금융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은 항상 좋은 생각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상황에 가장 적합한 옵션에 대한 지침을 제공하고 당신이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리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요컨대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3.5%로 동결하기로 한 것은 주택담보대출을 고려하는 사람들에게 희소식입니다. 하지만 결정을 내리기 전에 예산을 평가하고 대출기관을 조사하고 금리 유형을 고려하고 가장 낮은 금리를 찾고 전문가에게 조언을 구하는 데 필요한 단계를 밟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내용 잘 숙지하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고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과 같은 영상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